여러분 있잖아요. 제가 뭐 좀 구경시켜 드릴까요? 제가 취미가 하나 더 생겼어요. 인스타그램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그 취미가 원래 내가 취미가 뭐였지? 뭐 취미를 특별하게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었는데 취미가 생겼어요. 제가. 짠짠 짠짠짠짠 짠짠. 이거 부서지면 큰일 난다. 짠짠 짠짠짠짠 짠짠 아이언맨 짠짠짠. 이게, 이게 시간이 엄청 잘 가요. 그리고 이게 목을 안 쓰니까 이 집중력이 굉장히 이게 아주 뭔가 짠짠짠 귀엽죠? 미니언? 아니 이거 그거 블럭이에요. 아토 블럭. 짠짠짠. 이거 어렵거든요. 저 이거 어제 만드느라 두 시간 걸렸거든요. 미니언. 짠짠짠. 그리고 중간에부터 잘못 만들어가지고 다 떼고선 다시 만들었거든요. 짠짠짠. 이거, 이건 어려워. 이거 어렵고 이건 좀 쉬운 거. 이건 좀 커가지고 크기가 큰 건 어려워요. 아, 부서지면 큰일 나. 나 울 거야.
내 가슴에 여린 날 기억은 멈춰서 있고 금세라도 내 심장은 터질 것 같아.